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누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영전의 숨겨진 장소와 맵 스킵 방법들을 보여드리려고요. 막힌 곳이 많아가지고 예전보다는 많이 적어졌긴 하지만은 여전히 재밌는 게 꽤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지역인 북쪽 폐허부터 살펴봅시다. 북쪽 폐허 맵 중에 이렇게 나무다리가 놓여있는 곳이 있는데요. 이 나무다리 지나가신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이 난간 아래쪽 여기로 내려가시면은 캐릭터가 공중에 뜰 수가 있습니다. 맵이 여기저기 버그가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공중에 뜨는 경우가 흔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캐릭터가 공중에 떠있는 흔치 않은 장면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마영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아율룬 마을에서 맵 여기저기 스킵하셨던 기억이 좀 남아있으실 거예요. 몇 군데는 막히기도 했는데 남아있는 부분들 많으니까 한번 살펴보시죠. 이쪽 맵에서 이 구석길로 오시면은 나무가 이렇게 막고 있거든요. 근데 나무 문 위에 보면은 저기 작은 걸쇠가 있어요. 저거를 이렇게 창을 던져서 부수시거나 아니면은 캐릭터 그냥 통상 공격으로도 이렇게 부술 수 있습니다. 부수면은 이제 맵을 돌아갈 필요 없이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대부분 아실 겁니다. 아율룬 다니다 보면은 저렇게 마을 문이 나무로 막혀있는 데가 있는데요. 나무살 사이로 보면은 뒤에 레버가 보여요. 그래서 이쪽 벽에 붙은 다음에 벽으로 이제 공격을 이렇게 하시면은 레버가 건드려져 가지고 문이 열립니다. 맵 돌아갈 필요 없이 바로 갈 수 있어서 편하죠. 조금 전에 나무 문을 벽을 통해서 열지 않고 돌아오시면은 여기에서 잡몹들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에 숨겨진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구석으로 오시면은 집 뒤편에 있는 뒷골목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직각으로 꺾어가지고 쭉 갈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일로 오시면은 불타는 들판 뭐 이런 게 보이고 저 뒤에 숨겨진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숨겨진 방에는 채광 포인트하고 빛나는 항아리 그리고 위습 두 마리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옛날에 하시던 분들은 여기 꽤 기억들 하실 겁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아끼는 캐릭터 찍기 좋은 스크린샷 명소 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마영전 유저들 사이에서 꽤 많이 알려진 곳인데요. 아일룬의 막다른 길 전투에 오면은 편하게 찾아올 수 있는 곳입니다. 일단은 잡몹들을 빠르게 정리하고 맵을 건너가기 전에 보시면 여기 사다리 하나 있죠. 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신 다음에 거추장스러운 거 부셔버리고 이 오른쪽에 지붕 있죠. 이 지붕 이쪽으로 사이 잘 피한 다음에 올라가 주세요. 살짝 뭐 회피 같은 거 써주면 조금 더 올라가집니다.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지붕으로 대쉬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라갈 때 반대편으로 회피나 다른 대쉬기 같은 거 쓰면 되는데 웬만한 캐릭터도 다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건물 지붕에 올라올 수 있는데 맵이 여기서 끝나 있거든요. 근데 배경에 보시면은 저기 보름달이 떠 있어요. 저 보름달 배경으로 광원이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여기에서 스크린샷 찍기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서 포즈하고 구도 잘 잡으시면은 꽤 괜찮은 스크린샷 많이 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아유, 캐릭터가 이뻐가지고 대충 찍어도 잘 나오죠. 자, 다음은 평원 입구입니다. 마치 스킵의 근본 같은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앞에 잡몹이 있을 구간이 있는데 이 오른쪽 벽 이쪽에 딱 붙어서 이동하시면은 잡몹을 안 뜨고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냥 오시면은 이 넓은 곳에 잡몹들 떠가지고 귀찮게 다 잡고 가야 되는데 방금 제가 온 루트로 따라오시면은 이렇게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거 알아두시면은 레벨업 할 때 꽤 편하실 거예요. 여기 맵이 좀 재밌는데 이쪽 맵에서 등산 살짝 하실 수 있어요. 이 게이트 지나가신 다음에 원래 이 앞쪽에 있는 몹들 다 잡아야지 저 마족문이 열리거든요. 근데 다 무시하고 이 왼쪽으로 달려 쭉 가시면은 앞에 wisp 나옵니다. 그냥 무시하신 다음에 여기 나무 한 그루 있죠? 이 나무 뒤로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회피 한번, 회피 한번 위쪽으로 쓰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길 따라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첫 번째 잡몹 구간 스킵하고 그냥 갈 수 있어요. 편하고 좋죠? 이번에도 평원 맵인데요. 이 맵은 통째로 스킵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아래에 이제 끈이 좀 매달려 있는데 이게 함정입니다. 저 끈을 밟으면은 위에서 돌이 떨어져요. 돌 떨어지는 거 싫으시면은 그냥 안 건드리고 오른쪽으로 지나갈 수도 있는데 건드리면 이렇게 후두둑 떨어집니다. 뭐 맞아도 데미지는 높지 않은데 이렇게 맞으면은 기분이가 좀 안 좋겠죠. 예. 자, 일단 이 함정을 지나가신 다음에 여기에서 몬스터들을 좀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다 무시하시고 저 마족문 쪽으로 뛰어가세요. 오른쪽에 이렇게 돌 좀 쌓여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공격 좀 쓰시면 넘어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이 닫혀 있는데 그냥 못 지나가요. 이 문 가운데쯤에 서신 다음에 채팅창에 탈출, 슬래시 탈출 입력하시면은 저기 위에 게이지 올라가고 있죠. 저거 다 차면은 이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저렇게 서 있을 때 캐릭터가 움직이면 캔슬될 수도 있으니까 춤 같은 거 추게 하면은 더 확실하게 넘어올 수 있어요. 자, 무사히 넘어왔죠. 그 다음에 또 쭉 달리시면 됩니다. 앞에 뭐 잡몹 나오는데 무시하셔도 돼요. 뭐 저런 거 잡아봤자 경험치도 별로 안 줍니다. 네, 쭉 가시다 보면은 저 앞에 가시함정 있거든요. 여기 그냥 지나가려면은 조금 귀찮아요. 그냥 가려다가 이렇게 가시 맞으면은 또 기분이가 안 좋아진다고요. 그냥 회피키 써서 지나갈 수도 있고요. 빠르게 가려면은 언덕 위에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잡몹들 좀 잡아야 되는데 이 뒤에 있는 언덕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회피키, 회피 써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은 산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길 이렇게 찾으신 다음에 뒤에 문 닫혀 있는 곳 뒤로 갈 수 있거든요. 저기로 내려가시면은 맵을 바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맵은 이렇게 그냥 통째로 몬스터도 안 잡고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는 되게 시원하게 넘어갈 수 있는 곳이라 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는 갈 수 있는 캐릭터가 있고 그리고 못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캐릭터마다 조금 다른데 다행히 이번 신캐릭터 레서는 넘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잡몹을 잡아야 되는데 왼쪽 저 뒤편 보시면은 움막 같은 거 있죠? 일단 이거를 부셔버리세요. 부신 다음에 그 돌이랑 저 무너진 움막 사이로 회피를 연속으로 쓰시면은 이 사이로 비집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아도 이제 여러 번 쓰면은 이렇게 들어가져요. 되게 특이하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회피 쓰면은 이렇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절벽 구간을 볼 수가 있는데 뭐 딱 봐도 뭔가 정상적인 곳은 아니죠. 그래서 이 끝에서 또 한 번 회피를 잘 쓰시면은 저 건너편 절벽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넘어오시면은 이제 뭐 만들다만 맵 같은 곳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가시다 보면은 저기에 채광 포인트도 있어요. 실제로 이것도 채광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저렙 구간에 나오는 채광이라 가지고 좋은 건 안 나옵니다만 꽤 재밌죠. 뭐 만들려다가 말았나 봐요. 그 다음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여기 은근 좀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잘 보셔야 돼요. 돌아 나가신 다음에 이 언덕 쪽, 이 언덕으로 좀 올라가세요. 여기서는 이제 오른쪽으로 좀 붙으시면 올라갈 수 있어요. 왼쪽은 안 올라가지거든요. 네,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올라가집니다. 자, 그러면은 잡몹 구간 두 개를 그냥 뛰어넘은 거예요. 자, 여기 빛나는 곳 있죠? 여기로 가시면은 바로 다음 맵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재밌죠? 근데 이게 성공하면 되게 재밌는데 이렇게 건너가다가 떨어지면은 되게 곤란합니다. 여기가 움푹 패여 있어가지고 나갈 곳이 없어요. 여기에 갇혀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패하신 경우에는 제가 온 방향 여기 있죠? 이쪽 벽에 붙으셔가지고 채팅창에 슬래시 탈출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서 하면은 안 나가지니까 꼭 이쪽 절벽에 붙어가지고 하셔야 돼요. 이쪽에서 탈출하시면은 맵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재미로만 한번 해보시고 실패하셨으면 그냥 넘어가세요. 이거 생각보다 되게 좀 넘어가기 힘듭니다. 다음은 스킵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마족전진기지예요. 예전에 시즌1 히어로 인챈트 노기 같은 거 하신 분들은 여기서 스킵 정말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정말 여기저기 별의별 스킵이 다 있었는데 좀 많이 막혔어요. 그래도 여전히 남아있는 곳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에서는 몹을 이렇게 잡아챈 다음에 끌어가지고 나무벽, 이 나무벽 중앙까지 끌고 오시면은 ES move 쓸 수 있거든요. 여기서 스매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몹을 맺히면서 나무벽 반대편으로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일반 몹을 잡는 기능이 없는 캐릭터는 여기로는 못 넘어가고요. 대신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나무 뒤에 돌 틈새 보이시죠? 이 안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공격을 반복하시면 돼요. 주로 이제 약간 전진 능력이 있는 이런 찌르기 공격이나 뭐 돌기 공격, 보통 어느 공격이나 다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연속적으로 쓰시면은 돌 사이로 이렇게 넘어와집니다. 사실 아까 나무벽에 그 몬스터 찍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간단하고 편해요. 근데 아깝게도 이번 신캐릭터 레서는 이쪽으로는 안 넘어가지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다음 지역인데요. 이쪽도 스킵이 되기는 하는데 여기는 좀 비추천입니다. 검시타하고 총카이 같이 일부 캐릭터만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도 있기는 한데 결론적으로 이 두 방법 다 그냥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냥 잡몹 잡는 게 훨씬 빠르고 간편합니다. 그래도 이제 그 해당 캐릭터로 오면은 좀 즐길 수 있는 방법이니까 보여만 드릴게요. 검시타의 경우에는 회피하고 평타 연타하는 Thousand Needle, 그리고 총카이 같은 경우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평타를 쓰면은 이게 올라가져요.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은 올라와져가지고 이렇게 맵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평원 입구랑 같은 맵이에요. 맵이 좀 이제 색깔만 틀리고 똑같이 생겼는데 스킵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 잡몹들 무시하시고 오른쪽으로 붙으시면 돼요. 이 나무 기둥 지나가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딱 붙어가지고 떨어지면 안 됩니다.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동하시면은 원래 여기서 뜨는 몬스터가 뜨질 않습니다. 대신에 여기서 보스가 뜨는 맵이 있거든요. 그 보스가 뜨는 맵은 당연히 스킵하면 안 되겠죠. 이 맵은 탈출 기능 이용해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 있는 몹들 좀 거슬리니까 미리 잡아두시는 게 좋아요. 이 세 마리 잡아주고 이 앞에 있는 구간 지나가면은 바로 몬스터가 뜨거든요. 지나가시기 전에 이 오른쪽 여기에 보면 이제 가시돋친 벽 보이시죠? 여기 회피 쓰면은 한 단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벽에 약간 중앙 정도에서 채팅창에 슬래시 탈출 입력하시면 돼요. 이 탈출 방법 쓰실 때 캐릭터가 이제 가만히 서 있어도 약간 움직이면서 모션을 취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 탈출이 캔슬 돼가지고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춤 같은 이모션 쓰면은 좀 더 캐릭터가 가만히 있으면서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와 주면은 원래 여기서 떠야 되는 몬스터가 안 뜨는 모습 보이시죠? 네, 마찬가지로 편하게 지나가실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도 눈에 좀 익으시죠? 아까 평원에서 봤던 맵이랑 똑같은 맵이에요. 위에서 이제 바위 떨어지는 함정 오른쪽 벽에 붙어가지고 이동하시면은 이렇게 피해서 갈 수 있고요. 이 캠프파이어 있는 맵, 여기도 아까랑 똑같죠? 이 오른쪽에 있는 돌 쌓여 있는 곳, 여기에서 이제 공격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이로 올라가시면은 지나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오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문 중앙 쪽에 붙으셔가지고 채팅창에 슬래시 탈출 입력하시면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그 폭탄 뿌리는 잡몹이 나오는데 걔가 있으면은 이거 하시다가 이제 맞아가지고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그 잡몹은 보이면은 치우고 가시는 게 더 낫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앞으로 쭉 가시면 되시는데 아쉽게도 아까 평원이랑 다른 점이 있어요. 아까 전에는 이 오른쪽에 있는 절벽에 올라갈 수 있었죠? 근데 아쉽게도 마족 전진기지에서는 일로 못 올라갑니다. 그냥 잡몹 잡으시면 돼요. 그렇게 오래 안 걸립니다. 예전에는 여기 있는 몹들이 세가지고 이런 스킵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요즘은 사실 시간상으로 크게 차이 안 나요. 그래서 그냥 이런 스킵법들은 재미로, 어디까지나 그냥 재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은 특히 스킵의 의미는 사실 없습니다. 몬스터 잡는 것보다 이 벽 넘어가는 게 훨씬 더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캐릭터도 두 개밖에 안 돼요. 검시타하고 총카이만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그래도 한번 해당 캐릭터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해보면 재밌을지도 몰라요. 사실 별로 재미없어요. 이거 되게 안 넘어가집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 벽에 대고 비비다 보면은 언젠가는 올라가십니다. 언젠가는 이 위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특이한 장소 찾는 거 좋아하시거나 특이한 스샷 같은 거 찍고 싶으시면 한 번씩은 해볼만 합니다. 여기 올라오는데 성공하면은 평소에는 못 가보던 좀 이상한데 가볼 수 있어요. 그리고 몬스터도 이 아래쪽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앞에 있는 몬스터 안 잡고 이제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몬스터 잡고 넘어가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래도 스킵은 스킵이죠. 다음은 마족전진기지 티탄 맵입니다. 거대오거. 이 거대오거 맵은 처음에 시작하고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잡몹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잡몹들 잡는 거 생각보다 되게 귀찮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그냥 무시해버릴 수 있으면은 되게 편하겠죠. 처음에 시작할 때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 왼쪽으로 오시면 돼요. 왼쪽에 이렇게 가시들이 많은데 왼쪽 딱 붙어서 이렇게 이 루트로 지나가시면은 몬스터가 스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쭉 달려가지고 바로 이제 티탄 잡으러 가시면 돼요. 자, 다음은 지하수로인데요. 지하수로에 이렇게 돌아가는 바닥이 있어요. 여기 조금 빠르게 갈 수 있거든요. 창 같은 거 가지고 저기 있는 석상 두 개 있죠. 두 개 다 맞춰주십니다. 둘 다 맞춘 다음에 발판 돌아가는 거 기다릴 필요 없이 이 꼭지점에 서가지고 회피 쓰시면은 이렇게 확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하수로에 움직이는 발판이 있는데요. 이 발판에서 떨어지면은 다시 올라와야 돼가지고 좀 귀찮아요. 시간도 좀 들고 사람 되게 귀찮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편하게 넘어가시려면은요, 그냥 가운데로 걸어가시면 돼요. 좌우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이 그냥 가운데 중앙 쪽으로 쭉 가시면은 캐릭터 좌표가 더 커가지고 안 떨어지고 이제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이쪽 맵 같은 경우는 보조무기 활용해서 조금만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저 이제 사다리 위쪽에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빛나는 석상 두 개 있죠. 저거를 뭐 소형 폭탄이나 창으로 맞추면은 굳이 올라갈 필요 없고 잡몹 스폰 한 번 스킵하고 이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둘 다 맞춰야 돼요. 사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몬스터 잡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스킵은 여기까지입니다. 예전에는 이거 말고도 여러가지 방법들이 많았고 시즌2에도 참 다양한 스킵 방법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시즌2도 맵들이 전부 다 개편이 되고 없어지고 하면서 이제는 많이 찾아보기가 힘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특이한 비밀 장소 소개시켜 드릴게요. 배무덤 맵에서 확인할 수 있는 곳인데요. 여기 구석에 보시면은 판자가 좀 잘려 있거든요. 이 아래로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내려가면 잠수할 수 있어요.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있을 수는 없는데요. 그래도 이제 잠깐 동안 캐릭터가 이제 물에 빠져가지고 꼬르륵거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베르베 맵이에요. 베르베에서 이제 여러 군데서 확인할 수 있는 맵인데 이 마족문 여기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오셔가지고 투명해서 보이지는 않는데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돌아서 들어가시면은 벽 지나가가지고 몬스터들 안 잡고 갈고리 먹고 그냥 편하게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안개봉우리 맵에서 갈 수 있는 비밀 장소인데요. 이 암봉, 달봉이 예전에는 참 여러가지 스킵법도 있었어요. 막 절벽에서도 떨어질 수 있었고 별의별 루트가 다 있었는데 이제는 전부 다 사라지고 요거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맵인데요. 여기에서 이 조만한 애, 얘 잡고서 이제 뒤에 있는 절벽 쪽으로 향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위 사이에 틈새가 약간 있는데 여기에 비비면은 지나갈 수가 있어요. 올라가시면은 새로운 곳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올라가면은 이제 길이 나 있어요. 이 길이 나 있는 곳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은 절벽이 나옵니다. 절벽에 보면은 바다가 되게 멀리 펼쳐져 있죠. 마영전에 이제 바다 볼 수 있는 맵 흔치 않습니다. 자, 일로 내려오시면은 뭐 할 수 있냐? 바다를 즐길 수가 있죠. 자, 내려오시면 이제 물 많이 차 있죠? 이렇게 물장구 칠 수도 있고요. 캐릭터들 데리고서 여기저기 이제 소풍 다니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보다 이제 더 넓은 바다를 탐험할 수 있는 맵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그 맵은 통째로 사라졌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이 첫 번째 맵에서 이 정도 맵은 조금 탐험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심심하시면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넓은 바다 볼 수 있어요. 아쉽게도 저 바다 끝까지 갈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잠수해가지고 수영 같진 않고 이제 그냥 가라앉는 것 같지만은 이제 캐릭터를 물에 적실 수는 있습니다.
마영전이 이제 물에 빠지는 액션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하다 보면은 캐릭터가 이제 물에 들어가가지고 데미지를 입으면서 경직을 당하는 모습도 우리가 여기에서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역이 아니면은 이런 거는 볼 수가 없어요, 게임 내에서. 이번에는 마을에서 볼 수 있는 비밀 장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로체스터에 있는 비밀 장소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로체스터에 여기 이제 기사단 기숙사가 있는데 마영전이 참 뭔가 실내 그래픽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몇 개 없는 건물 안 실내 중에 하나예요. 여기를 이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들어가실 때 방향키를 앞쪽 방향키를 누르시면서 좌우로 연타하시면 됩니다. 좌우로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연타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꽤나 특이한 풍경이죠. 이런 데서 스크린샷 찍기도 되게 괜찮아요. 그런데 뭔가 스크린샷 찍기에는 조금 불편하죠. 화면도 작고 좀 더 이제 안에서 카메라를 움직이고 싶으실 겁니다. 자, 그것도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거는 준비가 좀 필요합니다. 일단은 스토리 창을 한번 열어보세요. 스토리 창을 열면은 이 노란색 말풍선들이 보이실 겁니다. 노란색일 필요는 없고 메인 퀘도 되고 서브 퀘도 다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들어가면서 동시에 저 말풍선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타이밍이 좀 되게 중요해가지고 몇 번 실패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건물 안에 들어감과 동시에 저 퀘스트 말풍선을 누르면은 이렇게 대사가 진행이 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에러가 뜨기도 합니다. 어쨌든 대사를 쭉 넘겨 보시면은 이 건물 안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평소에는 들어올 수 없는 로체스트 기숙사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보던 모습 이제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죠. 평소에 게임 플레이하고 마을 돌아다니듯이 카메라도 이제 맘껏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특이한 곳에 들어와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이제 스토리가 좀 있어야지 진행이 가능하니까 횟수 제한이 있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도 이런 데 들어오시면은 평소에는 찍을 수 없던 풍경의 스크린샷이나 그런 이제 추억들을 남길 수가 있겠지요. 꽤나 특이한 경험이 될 테니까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애초에 이런 방법을 쓰지 않으면은 실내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코렌의 여관밖에 없다 보니까 마영전에서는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볼일이 다 끝나셨으면은요, 처음 들어왔던 저 빈 공간 보이시죠? 이쪽 벽으로 나가시면은 이제 원래 화면으로 돌아와가지고 정상적으로 게임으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은 방법을 다른 데서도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코렌에서는 용병단 건물에 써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스토리가 대사가 진행이 되고요. 대사를 끝내면은 다른 풍경을 볼 수 있는데 뭔가 상당히 좀 이상하죠. <laughs> 예. 여기서 이제 건물 안이 아니라 그 카메라를 맞추기 위한 세팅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자분들이 게임과 이제 풍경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여기에서 이제 좀 그런 게임 내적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은 마영전의 건물 안을 볼 수 있는 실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볼 수 있는 곳이 베르베 마을의 여관. 이 여관도 우리가 들어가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들어가면서 동시에 스토리 말풍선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베르베 여관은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그 스토리를 소비하지 않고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스토리가 몇 개 없더라도 몇 번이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들어와 보시면은 다행히 여기는 이제 이렇게 내부를 많이 살펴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스토리 진행할 때 보이는 풍경, 이 앵글로도 볼 수가 있고요. 안에 어떤 오브젝트들이 있는지 저희가 감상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특히 저쪽 구석에 보시면은 그 얘기하고 있는 두 사람의 그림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커다란 모습으로 있어가지고 마치 좀 공포게임 하는 기분이 들기도 해요. 이런 공간에 오시면은 평소와는 다른 스크린샷도 연출하실 수 있을 테니까 한 번씩 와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나가시려면 이 아저씨들 이 사이로 지나가서 이 벽 쪽으로 나가시면은 평소와 같이 게임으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르베 마을의 비밀 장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이용하시는 곳인데 여기 계단 보이시죠? 이 계단 난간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실 수가 있어요. 이 바깥쪽에 걸쳐가지고 잘 이동하시면은 이 출항하는 곳 지붕 위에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이동하시면은 이 난간 위로 올라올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 번 시도하다 보시면 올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주상절리 이 아래쪽을 통해 가지고 아래로 내려가면은 마을의 지하, 이 underworld, 이 지하 세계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버그 공간이긴 한데 상당히 마영전의 명소 같은 곳이에요. 내려오시면은 이제 마을의 풍경을 조금 색다른 앵글로 감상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마영전의 여러가지 비밀 장소들과 맵 스킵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마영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